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일요일 교회 다녀와서 마늘밭에 왔습니다. 마늘이 너무 잘 된 건지 잘 모르지만은 수확을 해봐야 알겠지만은 제가 마늘 농사를 지어본 해 중에 마늘이 도복이 되었습니다. 마늘이 쓰러졌어요. 마늘 농사 저분 중에 마늘이 쓰러진 거는 올해가 처음입니다. 이렇게 마늘이 쓰러졌습니다. 마늘이 쓰러졌어요. 살짝 풀 많다. 풀 많아. 풀을 잡을 수가 없습니다. 야, 그래도 대공이 실하게 잘 됐습니다. 마늘이 살짝 이렇게 살짝 비스듬하게 쓰러졌습니다. 마늘이 쓰러지는 것은 정말 신기하네요. 잘 된 건지 못 된 건지. 야, 영상에서는 쓰러진 모습이 잘 안 보이는데 이렇게 좀 쓰러졌습니다. 홍산 마늘 작년에 그렇게 일찍 심은 건 아닌데도 불구하고 잘 됐습니다. 근데 풀이 너무 많아요. <laughs> 풀이 이 속에 풀이 이렇게 많아요. 아, 이거 뽑아도 안 돼가지고. 구독자 여러분, 일요일 저녁 행복하게 지내고 계신지요? 갓꽃도 피고 있습니다. 갓. 저는 농사가 행복합니다. 이렇게 잘 되니까 저는 이렇게 농작물을 기르면서 대화를 한다고 생각해요. 대화. 이거는 오이 모종, 참외 모종 심을 때 아직 참외를 못 심었고, 여기는 수박 심을 때 저쪽은 오이를 심었습니다.
그제는 고추도 이렇게 심었습니다. 오늘 제 동생이 와서 오다를 내렸더니 잘 심고 갔습니다. 짜잔! 감자가 싹이 나서 무릎 밑에 가나 뻥 이렇게 두 개씩만 남겨놓고 솎아내기를 했습니다. 마늘 밭에 와서 감자까지 촬영하고 있습니다. 고추도 심고 말뚝도 꽂으라 그랬더니 잘 했습니다. 그래서 풀밭에, 마늘밭에 풀이 많다고 하였더니 짬짬이 와서 뽑는다 그러더니 뽑았습니다. 이렇게. 그래도 동생들이 말을 잘 듣고 있습니다. 작년에는 마늘 캔 거를 누굴 주질 못해가지고 마당에 몇 접은 썩어서 내풀었습니다. 올해는 관리를 잘해서 썩지 않게끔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아, 마늘, 굵다. 마늘 굵다. 풀도 많다. 풀과 마늘이 같이 살고 있습니다. 마늘이 키가 크니까 밑에서 자라질 못해네요, 풀이. 구독자 여러분, 함께 힐링하고자 싱싱한 홍산 마늘밭에 와서 일상소소 힐링 행복 전도자 이길재 구독자 여러분께 문안 인사 올립니다. 감사합니다. 건강과 행복을 기도합니다. 화이팅! 안녕히 계십시오.